안녕하세요, 지니어스입니다. 이제 구 세대 게이밍 노트북들이 막 속속 출시가 된다, 그죠? 뭐 일부 브랜드 제품은 일정이 좀 미뤄진 부분도 있고, 어떤 제품들 같은 경우 지금 출시가 돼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뭐 그런데 이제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하면은 떠오르는 두 가지 브랜드가 있죠. 에이수스, 그 다음에 엠에스아이입니다. 실제로 이 두 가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뭐 항상 양대산맥으로 비교를 하죠. 그래서 이번에도 준비를 했고요. 실제로 에이수스 같은 경우에는 신제품 출시가 이번에 컴퓨텍스에서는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전에 먼저 출시 행사를 했고 뭐 런칭을 하면서 좀 빨리 했지만 아직까지 뭐 물건이 좀 들어오고 있지 않아서 좀 저도 답답한 부분이긴 한데, 일단 컴퓨텍스에서 에이수스는 출시가 없었고요. 엠에스아이에서는 서프라이즈한 모델이 하나 있었습니다. 바로 이 모델입니다. 지금 보신 지 육십오 Raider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엠에스아이 코리아에서는 하부 채널에도 이 좀 보완을 했었던 모델입니다. 저희 같은 경우도 출시가 되는지를 좀 몰랐었어요. 이게 지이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제 주력 라인업으로 계속 나왔었는데 이번에 출시가 안 돼서 왜 저는 출시가 안 되는가 조금 좀 의아한 부분이 있었는데, 이렇게 이제 컴퓨텍스에서 서프라이즈를 하려고 준비를 했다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컴퓨텍스에서는 좀 많이 주목을 받았었다라고 하더라고요. 갔다 오신 분한테 좀 뭐 저는 못 갔으니까 전해드린 이야기인데, 뭐 실제로 에이수스 다음으로 좀 엠에스아이 부스가 많이 붐볐었다라고 저는 뭐 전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제가 알오지의 라인업 정리를 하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. 지 육십오에 대해서 대응되는 모델은 맞습니다. ROG SCAR 쓰리 모델입니다. 그러면 이 두 모델에 대해서 일단 간단하게 외관 비교를 한번 해보죠. 자, 앞에 보시는 모델이 ASUS SCAR 쓰리 모델이고요. 뒤에 보시는 모델이 MSI 지 육십오 Raider 모델입니다. 전체적으로 슬림한 베젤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사이즈가 좀 작아졌고 조금 더 타이트한 느낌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엠에스아이 쪽이 좀 더 화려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리고 상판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에이수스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상판에 그 알오지 로고에 라이팅이 들어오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. MSI 지이육오 같은 경우도 알루미늄 상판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에이수스의 스카 쓰리보다는 조금 더 알루미늄 자체가 좀 더 얇습니다. 재질이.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많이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엠에스아이 거 같은 경우는 키보드가 좀, 좀 빡빡하게 모여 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텐키가 들어가 있는 형태고요. 에이수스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요번에 터치패드에 숫자 키패드가 들어가면서 텐키가 빠져 있는 형태입니다. 그러면서 조금 더 이제 키는 여유감이 있고, 엠에스아이 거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 배열 자체가 조금 더 촘촘하게 돼 있어서 이게 뭐 불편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, 실제로 이런 키보드 디자인들은 뭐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게 더 좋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에이수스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폭이 삼백육십, 그 다음에 palm rest 끝에서 모니터 저 위까지가 이백칠십오고요. 전체적인 두께는 이십사 점 구 밀리미터입니다. 그리고 무게는 이 점 오칠 킬로그램고요. 그리고 엠에스아이 걸 보시게 되면 옆으로 폭은 삼백오십칠 점 칠로 거의 같은데 위아래 폭이 이백사십팔로 조금 더 짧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엠에스아이 거 같은 경우에는 상판이랑 뭐 바디랑 붙어 있는 거고 힌지가 끝에 바로 붙어 있지만 에이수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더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. 그리고 그 뒷부분이 쿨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뭐 무게도 조금 더 무거워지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요거는 나중에 제가 실물 리뷰를 할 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엠에스아이 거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두께는 조금 더 두껍습니다. 이십육 점 구로 약간 더 두꺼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무게는 이 점 이칠 킬로그램로 조금 더 가볍고요. 뭐 전반적인 바디라든지 쿨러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무게 차이는 날 수 있는데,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오픈을 해서 봐야지 정확하게 비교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스펙은 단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뭐 간단하게 사진으로 살펴보고 왔습니다. 이게 지금 아직까지 실물이 없기 때문에 사진으로밖에 준비를 못했고요. 아마도 지금쯤 뭐 예약 판매를 하고 이렇게 저렇게 막 걸고 있는데 요 모델을 좀 생각을 하실 때 요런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실물이 들어오는 대로 바로 비교 리뷰를 제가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이었습니다.